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특별히 시드기야 왕의 운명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앞서 30장에서 33장까지 이스라엘의 구원과 회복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34장부터는 다시 이스라엘이 직면하고 있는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제 이스라엘의 완전한 심판이 다가왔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하기 바로 그 직전에 기록된, 선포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은 시드기야 왕이었습니다. 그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스라엘을 두 번째 침입했을 때 그의 조카를 여호야긴을 끌고 가고, 그리고 이 시드기야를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으로 세워서 11년간 이스라엘을 통치하였습니다. 시드기야는 요시야 왕의 셋째 아들로서 아버지 요시야의 그 선한 정책을 따르기보다는 다른 역대 왕들처럼 계속해서 악을 행하였습니다. 성경에서 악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나쁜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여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 이것을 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보통 죄악 이러죠. 죄악 이렇게 연결해서 말하는데, 죄는 하나님의 뜻에 모자라거나 어긋나는 것을 말하죠. 악이라는 것은 바로 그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는 유약한 성격이었습니다. 그럴 수밖에요. 11살에 왕이 되었으니, 21살에 왕이 되었으니 유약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당내 궁중 내에 강경파였던 친애굽파의 의견에 이끌려 예레미야의 예언에도 불구하고 반바벨론 정책을 펼치게 됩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국내에 친애굽적인 성향이 아주 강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스라엘 다윗의 아들이었던 솔로몬이 행한 애굽과의 교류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율법을 통해서도 또 솔로몬에게도 애굽과 교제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애굽의 공주를 자신의 아내로 데려올 뿐만 아니라 애굽의 말들을 데려와서 자신의 그 부귀와 영화를 자랑하는 데 사용했던 것입니다.
솔로몬의 이런 선택은 수백 년 동안 이스라엘 왕조에 악한 영향력을 끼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즉 가장 지혜로운 왕으로 추앙받았던 솔로몬이 행하였던 그것을 그 이후의 역대 왕들이 따라서 행하였던 것입니다. 그래 이제 시드기야는 왕국 내 강경파였던 이런 친애굽파의 조언을 들어 오히려 반바벨론 정책을 펼치게 됩니다. 하지만 당시 애굽은 이 바벨론과 맞서면서까지 유다를 도와줄 힘도 없었고 그럴 의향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시드기야는 예레미야를 통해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애굽을 더 의지했던 것입니다. 그럼 되돌려서 만약에 시드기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바벨론에 항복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 성경을 뒤로 조금 넘겨서 예레미야 38장 17절에서 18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38장 17절에서 18절에 있는 말씀, 우리 찾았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만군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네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네 가족이 살려니와 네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실제로 이 하나님의 말씀처럼 시드기야는 바벨론에 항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예루살렘 성은 완전히 불에 타 잿더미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시드기야는 자기의 눈이 보는 앞에서 자기의 아들이 죽는 것을 지켜보아야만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는 바벨론에 끌려가 평생 바벨론에 머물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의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키면 좋고 안 지키면 어쩔 수 없는 그런 선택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그리고 이 나라를 지킬 수 있는 유일한 진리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기초석으로, 기준으로 삼고 살아간다면 내가 살고 내 자녀들이 살고 내 가정이 살고 그리고 이 나라가 살 것입니다. 어제 KBS에서 다큐멘터리로 이제 미국의 요즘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대선에 되게 유리한 그런 사람들의 지지를 받고 이제 앞으로 다시 미국의 대통령이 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게 되면 이제 세계가 어떻게 될 것인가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참 생각만 해도 다른 나라 이야기지만 끔찍하더라고요. 저는 그 트럼프 대통령을 많은 보수 기독교인들이 지지한다고 그래서 기독교적인 관점을 가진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근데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이분은 상업적인 거래적인 관점을 가지고 미국과 그리고 세계를 대하려고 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주는 게 있어야, 내가 받는 게 있어야 너한테 줄 거라는 거예요. 우크라이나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나는 우크라이나를 더 이상 지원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러시아가 지금 우크라이나를 끊임없이 공격하고 있는데 내버려 두겠다라는 거예요. 푸틴이 무슨 일을 벌이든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나는 이제 동맹국이든 어떤 나라든 상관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역시 지금 미국과 한미 동맹 보호 조약을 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면 미국이 도와주게끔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즉 자기 자국에 도움이 안 되면 이제 그 나라가 망하든 멸망하든 상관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세계 경찰 노릇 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데 섬뜩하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건 우리가 힘을 기르면 지킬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자신을, 우리 가정을, 우리 일터를, 그리고 우리 나라를 지킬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행할 때에 시드기야는 자신도 자신의 가족도 그리고 그 예루살렘 성도 지킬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삶의 기준으로 삼으셔요.
아무리 내 마음에 있는 욕심이 욕망이 이끌고 세상 사람들이 야, 그거는 성경에 있는 이야기일 뿐이야, 세상은 이렇게 사는 거야, 다 이렇게 살아, 좋은 게 좋은 거지, 꼭 너만 왜 고집하려고 해 하면서 우리에게 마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이상한 것이요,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사는 것이 정당하고 또 그것이 옳은 길인 것처럼 아무리 주장하더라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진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여러분의 삶의 기초로 삼으셔야 돼요. 기준으로 삼으셔야 돼요. 그래야 내가 살고 내 가정이 살고 그리고 이 나라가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시드기야가 애굽을 의지하는 것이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전쟁은 겉으로는 이스라엘과 바벨론의 싸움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하나님과 그리고 하나님을 반역하는 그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 간의 싸움이라는 것이, 바벨론은 단지 하나님의 도구일 뿐입니다. 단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의 막대기일 뿐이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당한 현실과 그 현실의 본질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바벨론은 본질이 아닙니다. 바벨론은 그저 도구일 뿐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또 우리가 겪고 있는 역경과 고난은 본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본질은 그 역경과 고난 너머에 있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이 일이, 내가 겪고 있는 이 일이 왜 찾아왔는가? 그것의 본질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라는 것이. 내가 진정 하나님을 나의 창조주이시며 구원자로 인정하고 나의 삶의 주인으로 내가 인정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내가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뜻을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입으로는 하나님을 나의 창조주 구원자라고 말하지만 여전히 내 삶은 돈이 나의 안전을 지켜주고 또 내가 준비해 놓은 미래의 장래의 그 모든 것이 나의 평안을 주장할 수 있다고 하는 그 생각 속에 내가 사로잡혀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내가 순종하면서 진정 그 말씀을 내 삶의 진리로 삼고 살아가고 있는지, 바로 그 싸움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보셔야 돼요. 지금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것은 바벨론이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이었어요. 이 싸움은 자신들과 바벨론의 싸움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과 자신들의 그 관계 속에 그 본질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시드기야는 애굽을 더 의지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시드기야에게 계속해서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히려 도움을 요청해야 하는 것은 시드기야였습니다. 그렇죠. 지금 위기에 처한 것은 시드기야니까 시드기야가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하나님께서 시드기야야 돌아오면 내가 너를 살려주겠다라고 하는 주님이 더 열심히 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죄에 대해서는 심판하시지만 그러나 그의 백성들이 망하지 않기를 원하시는 그 백성들을 향한 사랑의 열심, 하나님의 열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실제로 우리의 구원 역시 하나님의 열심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도 전에 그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자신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선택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감겨져 있고 닫혀져 있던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시어서 욕망의 길, 그것이 멸망의 길인지도 알지 못하고 그 길을 가는 우리들을 위해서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시어 우리의 그 모든 죄를 사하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빛을 비추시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시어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 일을 주님이 이 땅에 오시는 날까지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루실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고 내 뜻대로 살려고 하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 일을, 즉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케 하시는 이 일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여전히 일하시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눈과 마음을 열어서 우리의 삶의 실상과 본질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내가 살려고 발버둥치는 이것이 마치 시드기야가 살려고 애굽을 의지하였으나 그것이 오히려 자신을 망치는 길이었다는 사실을 깨닫는 데는 너무 어려웠습니다. 결국은 깨닫지 못하고 그 고난을, 그가 원치 않았던 그 고통의 삶을 길을 가야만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본질을 보시고 또 그 실상을 깨닫고 오직 하나님 그분께로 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케 하시는, 나의 몸과 영이 오직 하나님 그분만을 의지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것이 진리인 것을 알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일과 역사 가운데 동참하고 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